음, 저는 샘킴이랑 할 때 제일 좋았던 거. 토이 앨범에서 했을 때도 너무 좋았죠.
어.
당연히요.
그래서 토이의 그녀가 말했다라는 곡을 첫 곡으로 들려주셨거든요. 어떻게 이 곡을 고르실 생각을 다, 어떻게 이 곡을 <laughs> 고르실 생각을 다 하셨냐고요.
에? 제가 선곡했나요? <laughs> 아, 아. <laughs>
진아야, 방송이야.
아, 어, 네.
방송이라고. 데뷔야, 무대. 네. 그렇죠.
네.
참 좋네요.
뭐, 네. <laughs>
어, 제가 팔 년째 진행하고 있는데 지금 땀이 막 지금. 그러면 진아 씨가 봤을 때 저는 어떤 모양인 것 같아요? 이런 질문은 처음 해본다.
뾰족? 그, 마음이 아니라 왜, 왜, 어, 이 말이 좀 이상한가? 외형, <laughs> 아니.
뭐라고? 뭐라고?
어, 외형적으로 되게 뾰족뾰족하신.
마음이 아니고. 아, 표정? 그러니까 뭐가 이렇게 좀 그렇다라는 거예요?
아니, 그게 아니고, 어.
어, 나 너무.
마음은 둥글둥글한.
<laughs> 너무 다행이다. 전에 어떤 분이 저보고 숟가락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.